여러분 안녕하세요. 굿모닝 다육앤 화초입니다. 자, 제가 금을 요즘에 사서 이렇게 모으고 있습니다. 초기 투자 비용은 조금 들어가도 얘들이 이제 키우는 재미도 있고요. 살 때 또 이렇게 택배가 왔을 때 언박싱 할 때 가슴도 두근거리고 설레고 또 얼마나 얘가 몇 개월 크면 얼마나 커 있을까, 그것도 궁금하고요. 나중에 혹시 재테크하면 내가 투자한 만큼 돈도 들어오는 거를 한번 경험을 해보고, 그래서 국민이 창 키우다가 이제 요즘엔 자꾸 금을 제가 사서 모으고 있습니다. 대부분 금농장이 저기 포천 쪽도 있지만은 김해나 구미 이런 쪽에 따뜻해서 그런지 그런 쪽에 많이 있더라고요. 김해나 구미 그런 쪽에서 온 아이들이에요. 한 집에서 산 거는 아니고요. 제가 금 영상을 요즘에 주로 보면서 이제 꽂히면 또 주문을 하고 이렇습니다. 돈이 좀 들어갑니다. 금은 초기 투자라고 생각을 하고 죽이지만 않으면 없어지는 애들은 아니고 이제 농사를 잘 지어서 저도 재테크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얘는 마리아 백금입니다. 제가 마리아 복륜금은 있어요. 엘콤 복륜금도 있고요. 근데 백금, 에보니 백금 하나 있고 또 얘는 마리아 백금입니다. 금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하얗게 들어가는 게 백금이고요. 잎장 가장자로 들어가 있는 게 복륜금이고요. 그래서 크기는 한 7cm 정도 되는데 요 애는 7만원 줬습니다. 자, 얘는 제이드 스타 금입니다. 자, 이렇게 5개인데요. 이렇게 가까이 보면 금이 잘 들어가 있어요. 돌기하고 이렇게 반짝반짝 광이 나야지 금이 들어가 있는 제이드 스타고요. 얘를 좀 대품으로 키워놓으니까 굉장히 멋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작은 애들 5개를 제가 5만원에 샀습니다. 5만원. 자, 그럼 하나에 만원꼴인데 잎꽂인지 자구를 띈 건지는 모르겠지만 제이드 스타는 자구 커팅해서 자구 내는 것보다 잎꽂이가 더 쉽게 잘 된다고 해요. 근데 이렇게 작아서 잎 띌 데도 없네요. 좀 키워가지고 잎을 띄어서 한번 잎꽂이도 해보고 그럴까 해요.
이렇게 5개. 얘는 이제 큰 거 작은 거 있는데 얘는 2두예요. 보니까 여기 하나, 자, 여기도 하나 있고 이제 그렇고요. 자, 여기 멀로금이에요. 멀로금 뽀글이를 샀습니다, 제가. 근데 뽀글이 두 개는 여기에 이렇게 달려있던 아이를 제가 커팅해서 보내주세요. 그래서 커팅을 두 아이는 이렇게 해서 솜에다 싸서 왔습니다. 아유, 이뻐요. 아주 금도 잘 들었고요. 자, 이렇게 요 두 아이는 잘 키우면 될 것 같습니다. 자꾸 저 밑으로 내려가네, 얘들이. 나한테 오기 싫은가 봐요. 자, 요 애들은 하나, 요 애는 조금 크면은 따도 될 것 같긴 한데 얘들은 모르겠네요. 얘들도 지금 자구는 자구인데 이제 얘까지 따내면 좀 크겠죠. 두 개를 따냈으니까 좀 크겠죠. 입장수도 좀 많이 있고요. 얘는 화분채 왔어요. 이렇게 모주. 따내면 그 밑에서 2차 자구가 또 올라오기도 하더라고요. 제 마리아 뽀글입니다. 얘는. 근데 여러 개 달려있는데 금이 다 잘 들어가 있어요. 한 5, 6개는 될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6개도 더 될 것 같은데요. 좀 키워서 얘는 따야 될 것 같고요. 금이 하나도 무지가 없고요. 다 잘 들어가 있어 제가 이걸 샀습니다. 자, 얘는 멀로금은 10만원 뽀글이 10만원 줬고요. 자, 얘는 마리아 뽀글이, 마리아 금 뽀글이 쌩얼입니다. 얘는 7만원 줬습니다. 그래서 이제 얘들을 농사를 저도 키핑장 가서 잘 지어볼 거고요. 지금 방그늘에서 키우는 게 좋다 그래갖고 키핑장에 위쪽은 지붕을 좀 해서 밑에 쪽에 이렇게 내려놨거든요. 제가 요즘에 바쁩니다. 일도 해야지, 금도 캐야지. 어제 그저께 그 일요일날 키핑장에 가가지고 우리 이피디는 나물 뜯고 뭐 나물 캐고 이런 걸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어느 틈에 가가지고 냉이를 캤어요. 저희가 이사를 왔거든요. 이렇게 지금 냉이국을 끓이고 있는데요. 밭에 냉이가 벌써 올라왔더라고요. 냉이를 캤고요. 캐서 지금 저녁 먹으려고 냉이국 끓이고 있고요. 여기에 양파하고 새송이 버섯이 두 개가 있어서 이제 이렇게 잘라서 넣고요. 새우도 넣고 또 여기에 멸치, 국물용 멸치도 넣고, 저는 간은 이제 된장으로 조금 약하니까, 자, 청양고추도 이제 그때 농사 지은 거 냉동실에 지금 잔뜩 잘라서 들어있는 거 걔도 여기다 좀 넣고, 그래서 간은 이제 된장으로 이제 좀 약하니까 제가 멸치 액젓을 사용을 해요. 저는 국 끓일 때, 된장국 끓일 때나 다른 국 끓일 때 멸치 액젓을 이렇게 넣으면은 감칠맛이 있고 맛있더라고요.
겨울 동안에는 제가 국거리 하나하고 밥 하나 김치 하나 이렇게 캠핑장에 가지고 가가지고 밖으로 사서 먹으러 나가야 하려면 번거로워서 제가 이렇게 끓여서 거기 회원님들하고 이렇게 같이 먹었는데, 국이 항상 보면 하나 그냥 이렇게 끓여도 시원하다고 그래요. 근데 아마 멸치 그 액젓을 넣어서 그렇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이렇게 잘 끓고 있고요. 힐링가든 초록맘님 음식을 참 잘하세요. 남편님한테 좀 맛난 음식을 이렇게 해서 올리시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고급진 음식은 <laughs> 만들지를 못하고요. 집에서 평소에 그냥 저녁밥 해 먹을 수 있는 국거리 요런 거나 한 번씩 끓여서 먹고, 흔하디 흔한 제일 흔한 요런 거. 근데 사실 혈압 당뇨 있으신 분은 국물이 좋질 않아요. 안 먹는 게 좋아요. 건더기만 먹고. 근데 우리 이피디는 국이 없으면 또 밥을 잘 안 먹더라고요. 그래서 보글보글 금도 캐고 요즘에 냉이도 캐고 캠핑장 가가지고 그러고 다닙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저녁 맛나게 드시고요. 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다음에 또 영상 올릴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